니네 아빠는 박서방이 뭐가 좋다고.
영화배우라 좋은가 보지.
액션!
네가! 당신이 배우야?
이제는 한물간 삼류 영화배우 박진기. 영화 제작자가 되고 싶은 진기는 투자자를 구하기 위해 부산으로 떠나지만 되는 일 하나 없이 엉망진창인데요. 설상가상 집에서도 쫓겨나고 장모의 계략에 의해 치매에 걸린 장인과 기막힌 동거를 시작합니다.
바꾼다, 바꿔. 박서방! 바꿔. 바꿔.
일중 송영달입니다.
할아버지 누구세요? 아니, 그거 말고.
뭔 말이야?
지금은 끊임없이 사고만 치는 치매 노인이지만 그에게도 영광의 시절이 있었으니 왕년에 한가락하던 장인의 꿈을 찾아 장인과 사위가 아름다운 추억 여행을 시작합니다.